좋아요, 알림 그리고 회원가입 많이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지금 해병 특검이 어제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 등 다섯 명에 대해서 수사 외압 혐의로 영장을 신청했지만 전부 다 기각됐습니다. 거기에다가 임성근 제일 사단장, 여기 같은 경우는 사실 직접 이 지휘계통에 있었던 사람 두 사람을 영장 신청을 했는데 임성근만 영장이 발부가 됐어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임성근 같은 경우는 원래 핸드폰에 대한 이 저 이 비밀번호를 안 가르쳐줬어요.
음.
그러다가 뒤늦게 특검이 구속한다고 그러니까 아, 갑자기 신이 신께서 나한테 하느님이 알려주셔갖고 알려줬다.
하나님.
이런 이야기를 하지 않나. 이게 이제 결국은 판사가 볼 때는 증거인멸의 그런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걸로 해서 결국은 이 사람은 구속이 됐습니다.
음.
자, 근데 지금 해병 특검도 그렇고 나머지 특검들도 그렇고 지금 또 전부 다 한계점에 좀 달한 것 같아요.
이제 그런 것 같습니다. 한계점에 도달했는데, 그 지금 채상병 특검이 제일 뭐 규모도 작고, 그 이제 수사 대상이 되는 그 채상병 수사 외압 사건, 아, 이거의 어떤 그 휘발성과 민감성도 뭐 김건희 특검이나 내란 특검에 비해서 좀 그 떨어지잖아요.
네.
그리고 수사 실적도 여태까지 제일 부진했어요.
음.
그 요번에 이제 줄영장을 저렇게 친 건데, 나름대로 작심하고, 에, 뭐 한 건데, 저 완전히 망조 들었죠.
네.
망조 들었고, 기껏해야 이제 임성근 하나 뭐 했다라는 건데, 이래갖고 수사 동력이 제대로, 어, 살아날 수 있을지, 예, 그거부터가 문제죠, 지금.
음. 네.
예.
그러니까 결국 이제 이 해병 특검의 한계점을 분명히 한 거, 이게 사실은 이제 윤 전 대통령의 경로에서부터 이 수사를 시작했지 않습니까? 어, 근데 이제 이 뭐 공수처 수사, 거기서도 별 성과가 없었고, 그 다음에 또 여기 같은 경우도 명백한 증거가 없었고, 결국은 그러다 보니까 이번 어, 특검 수사도 결국 흐지부지 되는 것 같습니다.
그 한마디로 좀 더 붙이면, 저게 만약에요, 그때 한동훈 당대표 시절에, 예, 대법원장이, 예, 지명하는 사람을 특검으로 하는, 예, 그 특검법은, 예, 한동훈이 하자 그랬는데, 예, 그것도 이제 윤한 갈등의 한 요인이 됐었죠.
네. 네. 맞아요. 맞습니다.
뭐 그 윤통을 비롯한 모든 사람들은 절대 안 돼.
네.
절대 안 돼. 근데 만약에 그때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대법원장이 지명하는 그 채상병 특검을 만약에 했다라면은 이거보다도 더 객관적인 결과가 나왔을 거 아니에요.
네.
지금 이 시국에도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까?
네. 맞아요.
예, 저게 줄기각 됐잖아요.
음.
그럼 그 당시에 그런 식으로 좀 객관적이고 공정한 특검을 만들어 했으면요, 오히려 털고 가는 거예요. 털고 가는 거예요.
음.
예? 그거를 무슨 계속 꽉꽉 틀어막으니까 그 어떻게 되느냐. 뭐가 엄청 구리나 보다.
네.
뭐가 캥겨갖고 저렇게까지 꽉꽉 틀어막으려고 하는 거냐. 그런 소리가 오히려 갖고 화를 키웠잖아요.
바로 정확한 지점을 지적해 주신 거예요.
예?
결국은 그때 당시에 했더라면 깔끔하게 끝날 수 있던 문제입니다. 별 문제 아니에요.
그렇죠.
사실은 이거는 지금 현장 지휘관이 무리하게 한 거 아닙니까?
예.
거기서 끝날 수 있는 문제인데 이거를 계속 감추고 이종섭을 갖다 호주 보내고 하면서 결국 문제가 너무나 너무나 커져 버렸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이게 어, 어제 요, 요 다섯, 다섯 명 구속영장 그 기각이 그 채상병 사건과 관련해서 법원이 직접적인 판단을 내린 게 처음이죠.
네.
그러면 이거를 통해서 봤을 때, 어, 그 수사 외압 의혹의 정점인 윤, 윤, 윤석열 대통령 조사에도 차질이 빚어졌다라고 하는 거 아닙니까?
네.
근데 이게 사실 궁극적으로 그 윤 전 대통령까지 이, 그, 이, 이 직권남용 등의 혐의로 이게 좀 가고 싶었던 게 그 특검의 목적이었잖아요.
음.
근데 그게 이제 그, 이 막힌 거고, 그렇다 보면은 실제적으로 그게 그 실체가 있냐라고 하는 거에서는 또 이제 좀 더 두고 봐야겠지만 이제 의문이 생긴 거고.
그렇죠. 음.
그러면은 방금 말씀하신 대로 그 저는 그 당시 그 한동훈 대표하고도 그런 얘기를 했지만 한동훈 대표 별반 이거는 뭐 그 문제될 만한 사안이 별로 없다.
음.
문제될 만한 사안이 없는데 자꾸 문제를 키우고 있다. 이걸 지금 안팎에서 문제를 키우고 있는데 이거는 떳떳하게 특검을 그 해서 특검을 오히려 받아서 되치기로 우리가 나가면 된다.
맞아요. 네. 음. 네.
그때 얘기한 게 그 제삼자 특검이 특검이었잖아요. 그 대법원장 뭐 이렇게 해서 물론 이제 그 야, 그, 그 당시 야당, 그 당, 저기 민주당에서는 뭐 받기 어려운 그, 그런, 어, 그런 내용으로 서로 이제 그게 있었지만 이, 그 당시 그 국민의힘이나 이쪽 그 친윤 세력들은 뭐라 그랬냐면 중간지대는 없다.
그럼요. 네. 음. 음.
특검 반대면 반대고 찬성이면 찬성이지 뭐 애매하게 중간지대로 가갖고 이렇게 그 모호하게 나가냐. 이거는 지는 거다. 뭐 이렇게 해서 얼마나 여기서 그러니까 이거를 쳐다보는 국민들 입장에서는 당연히 어, 뭐가 있나 보다. 이게 뭐가, 뭐가 큰 게 있나 보다.
음.
이게 그렇게밖에 더 생각해요.
참 지금와 생각해 보면 당시의 판단 하나하나가 전부 다 참 이게 잘못된 판단을 함으로 해서 결국은 쌓이고 쌓여서 지금의 이 결과가 나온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참 이 사건도 어, 우리한테는 너무 지금 아쉽고 어, 사실 그때 한동훈 전 대표의 그 말만 들었어도 이렇게까지 진짜 선거 폭망하지는 않았을 것이다 라는 그런 아쉬움이 많이 남는 대목입니다.
그렇죠.
자, 저희는 이제 마지막 이슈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보시면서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고 회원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최민희.